VCT 카람빗입니다. 발로란트 챔피언스 투어 기념으로 나온 스킨이죠. 나온 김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서포트를 제거하면서 크기를 재봤는데 생각보다 크더군요. 그래서 줄였습니다. 이제 적당한 크기가 된 것 같네요. 오늘은 이 VCT 카람빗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전부 다 말이죠. 이번 카람빗의 끝에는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. 국제대회의 테마를 본뜬 크로마라고 하는데 이 로고가 바로 그것이죠. 출력 과정에서 일부가 떨어져 나갔더군요. 우선 이 부분을 고쳐주도록 하죠. 먼저 잘못 출력된 부분을 평평하게 다듬어 줍니다. 그리고 새로 출력한 부품을 붙여주면 완벽하진 않지만 꽤 잘 붙었습니다. 틈이 살짝 보이네요. 이럴 땐 퍼티를 이용해서 메꿔주면 됩니다. 퍼티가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하니 한두 시간 뒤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잘 굳었습니다. 이번엔 다른 작업 없이 도색만 할 겁니다. 그런데 카람빗이 전체적으로 번쩍거리는 느낌이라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을 했는데 금속 느낌을 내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도색법을 한번 찾아봤습니다. 먼저 surface를 칠해야 합니다. 평소에는 캔 스프레이를 많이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airbrush용 도료를 준비했습니다. 어떤 차이가 있을지 직접 사용해보죠. 큰 차이는 없네요. 이번 도색은 총 4단계로 진행할 겁니다. 첫 번째는 방금 했던 surface 작업, 두 번째는 유광 블랙 도색, 광이 나지 않을 걸 대비해서 따로 유광 마감재도 준비했습니다. 세 번째는 가장 기대가 되는 단계인 크롬 도색입니다. 크롬 도료를 보면 내부가 물결 치는 게 보이는데 펄이 섞여 있어서 도색을 하면 번쩍이는 금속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클리어 도료를 뿌려서 마감해줄 예정입니다. 그럼 바로 블랙 도색부터 해주도록 하죠.
왼쪽은 유광 마감을 한 버전이고 오른쪽은 그냥 검정 도색만 한 버전입니다. 확실히 유광 마감을 해주는 게 더 좋아 보이네요. 이제 문양에 맞게 클리어 도료를 칠해주면 완성입니다. 금속 느낌이 나는 것 같나요? 배경색이 검정이라 그런지 전체적으로 어두운 느낌이네요. 흰색이나 회색으로 하면 밝게 표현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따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VCT 카람빗을 만들어 봤습니다. 다음에는 더 특별한 메이킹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서울의대 수석 2번님, 시캔님, 신규 가입 감사합니다.